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승희 목사입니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5월도 벌써 다 지나가고 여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제 6월부터는 구역 성경 공부를 주일 11시 예배 마치고 바로 하게 됩니다. 모두 참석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새 힘 얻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사무엘상 14장 24절에서 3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빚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핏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6월부터 구역장 성경 공부가 주일 예배 후로 하게 됩니다. 영상으로 만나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더욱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를 사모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진 사람은 사울이잖아요. 이 사울 왕은 처음에는 매우 겸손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바뀌어서 나중에는 제멋대로 제사를 집례하는 교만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습을 버리고 자기를 높이는 길로 들어서는 사울은 마침내는 자신과 가족을 무너뜨리는 아주 비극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기를 잡았지만 어리석은 명령을 내리고 맙니다. 방괄로 1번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피곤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울이 금식을 맹세시키는 바람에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사울은 지금 이렇게 이기고 있을 때 내친 김에 블레셋을 완전히 물리치고 싶었습니다. 지금 저기 도망가고 있을 때 더 세차게 휘몰아쳐야 된다고 생각해서 백성들에게 블레셋을 다 물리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맹세를 시키죠. 명령을 내린 셈이죠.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을 위한 것도 백성을 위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죠? 더 빨리, 더 크게 이기고 싶은 사울의 욕심일 뿐이었습니다. 방갈로 2번입니다. 요나단이 수풀에서 발견한 꿀을 먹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울이 명령할 때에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블레셋을 다 물리치기 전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이런 명령을 할 때에 아들인 요나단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있지 않고 블레셋 진영으로 가서 싸우고 있었어요.
병사의 숫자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아버지 사울은 블레셋의 수가 많고 무기가 좋고 한 것을 보고 위축되어 있었지만 요나단은 용감하게 지금 싸우고 있죠. 성경은 사울과 요나단의 모습을 지금 대조하고 있습니다. 자, 방갈로 3번입니다. 요나단이 사울의 명령을 듣고 아쉬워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음식을 먹었더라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더 크게 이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왕의 명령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사울왕의 믿음의 헌신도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나가서 싸우고 있는 백성들을 배려하지 않은 어리석은 결정이었습니다. 잘 먹어야 잘 싸운다라는 말은 군대를 갔다 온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아니, 먹어야 싸우죠. 안 먹고 어떻게 싸웁니까? 그런데 사울의 명령은 싸워서 이기기 전까지는 먹지 말라는 명령을 합니다. 이렇게 명령하면 더 부지런히, 더 힘껏, 더 열심히 싸워서 더 빨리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했겠지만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가 나옵니다. 배가 고파서 지치니까 더 이상 블레셋을 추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요나단은 아쉬워한 거죠. 적절할 때에 음식을 먹어서 힘을 보충했다면 더 크고 더 완벽하게 이길 수 있었을 테니까 말입니다. 자, 우리도 이처럼 내 욕심에 이끌려서 어리석은 말을 하지는 않는지 돌아봅시다. 특히 우리의 자녀와 손주들에게 이런 말을 하지는 않습니까? 요즘 교회에서 청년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죠. 한국 교회 자체의 이미지가 하락한 것도 한 가지 이유고요. 목회자들의 비도덕적인 행동 같은 것도 이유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일관적이지 않은 부모님들의 말과 행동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교회에서는 부모님들이 믿음 좋은 사람으로 행세하다가 집에 와서는 세상적인 기준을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들이미는 그 모습 때문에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시험 기간에는 예배 빠지고 시험 공부해라. 주일날 알바하면 돈 더 받는데 더 좋지. 열심히 일해라. 교회는 적당히 다녀야지 너무 깊이 빠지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혹시 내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생각으로는 자녀들을 위하는 말인 것 같아도 실은 우리 자녀들의, 손주들의 인생을 망치는 말입니다. 자녀의 성공이 먼저가 아니라 믿음이 먼저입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사울의 명령 때문에 굶주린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율법을 범하고 사울은 서둘러 사태를 수습하려고 합니다. 방갈로 1번, 전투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은 무슨 일을 벌입니까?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땅에서 잡아 피째 먹습니다. 사울의 명령은 전투를 망쳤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하게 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눈이 뒤집어질 정도로 너무 배가 고팠던 이스라엘 백성은 허겁지겁 가축을 잡아서 먹느라 피를 다 빼지 못하고 피째로 먹고 말았습니다. 피를 먹는다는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아주 당연한 일이었지만 배고픔 앞에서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백성들의 잘못입니다만 그 원인을 제공한 것은 사울왕의 명령입니다. 방갈로 2번입니다. 사울이 죄를 저지른 백성에게 명령한 것은 무엇입니까? 큰 돌을 굴러 오라고 명하고 그곳에서 소와 양을 잡아먹되 피채 먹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사울이 백성들로 하여금 피를 다 빼고 먹도록 한 조치는 적절한 것입니다. 맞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원인을 제공한 자기의 경솔함을 뉘우치거나 혹은 피째 먹은 백성들의 범죄를 징계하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작은 실수였던 것처럼 슬며시 넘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징계도 없고 회개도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이것은 믿는 우리들에게도 참 많이 나타나는 일 아닙니까?
내가 지금 징계도 없고 회개도 없이 잘 살고 있다면 잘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른 채 하며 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방갈로 3번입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한 일은 무엇입니까? 제단을 쌓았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기리고 감사하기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것들을 헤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은 참 귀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안타까운 것이 있는데 사울은 제사도 드리고 금식을 명령하기도 하고 제단을 쌓기도 하면서 믿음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어리석은 모습과 믿음 없는 행동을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사울의 이러한 그릇된 태도가 사울의 몰락을 가져왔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이 말을 오늘날의 언어로 바꿔서 얘기해보면 신자답게 사는 것이 예배, 봉사, 헌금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착각을 하곤 합니다. 예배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봉사하고 빠짐없이 헌금하면 믿음 있는 사람으로 보일 거라고 말입니다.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고요. 삶의 우선순위에서 나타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내면이 변화해야 진정한 변화인 것처럼 신자의 삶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은 사람의 대명사와도 같습니다. 그는 때때로는 믿음 있는 말을 하고 믿음 있는 행동을 하기도 하지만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는 자신의 성공과 안위가 하나님보다 앞서 있음을 성경에서 발견합니다. 그리고 참으로 안타깝게도 우리도 이러할 때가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징계를 받지도 않고 무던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 중 어떤 사람도 사울처럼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딜 가서나 교회에서의 내 모습과 동일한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하나, 오늘 함께 공부한 내용을 두고 기도합니다. 사울처럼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핑계만 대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신자로 서게 하옵소서. 둘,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북한의 위협에서 지켜주시고 경제가 살아나게 하시며 특별히 내일 지방선거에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셋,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와 말씀에 능한 목회자, 성령 충만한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성도를 향한 기도, 교회를 향한 기도가 다 응답되게 하옵소서. 넷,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의 믿음 없음을 알게 하옵소서. 어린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영육을 강건하게 하셔서 몸이 아파 예배를 쉬는 일이 없게 하시고 물질도 부어주셔서 교회의 모든 일이 차질 없이 진행되게 하옵소서. 다섯, 구역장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구역 성경 공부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구역장들을 붙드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돌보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옵소서. 여섯, 교회 주변 지역 개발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어 교회와 성도에게 유익한 지역 개발 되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주의 교회가 더욱 부흥 성장케 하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자에게 능치 못함
믿는 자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귀한 말씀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좋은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좋은 목사님 만나게 하셔서 말씀으로 잘 양육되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나의 소망이고 위로임을 알고 신자답게 한 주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